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난,
택배깡입니다. 아, 이거구나.
아, 드디어 왔구만. 오,
오, 귀여워.
응,
모후모후 코인 케이스인가? 코인 파우치인가?
응, 그랬던 것 같아.
그때 이거 내가 주술 딱 입덕했을 때 한창 굿즈가 씨가 말라 있어가지고 어딜 가든 주술 굿즈가 다 품절인 거야.
응, 응. 갈증의 해소. 응,
그래가지고 아, 이거라도 사자 <laughs> 해서 샀는데 이게 이제 온 거야.
응, 그러니까. 아, 그러네.
완전 그냥 인형인데?
안에 뭐 안 들었나?
푹신푹신해. 사토루.
아, 저거 좋네. 귀엽다.
짱구 같은 느낌? 다음 박스를 바로 까볼게. 짜자잔. 와, 우리가 지금 이거 나나미랑 유지, 메구미, 스쿠나 이렇게 있지.
우와.
오, 오, 대박.
선글라스 쓴 거네. 어, 귀여워.
고전 시절이라 이거구나.
음,
근데 너무 귀엽다. 요게 네코누이가 누워있는 버전도 있잖아.
맞아, 맞아.
근데 우리가 이미 서있는 애들로 다 모아버려가지고. 와, 대박.
귀엽다.
게토 바지 디테일 봐.
어, 그러네.
이 풍성한 이 바지.
뒤에도 머리 있던데? 당고머리.
당고. 오! 아, 당고가 이렇게 볼록 나온 게 아니라 이렇게 달려있구나.
응,
아, 게토는 근데 이 안대가 진짜 귀여워.
귀엽다.
우리는 최강이었어.
둘이라서 최강이었지.
<laughs> 까보겠습니다. 내가 진짜 갖고 싶은 카드가 한 장 있거든.
맞아.
그 미미나나가 게토 머리 빗겨주는 파샤인데 사실 난 그거 말고는 갖고 싶은 게 없거든?
나도 그렇게 딱히 그냥 그거 하나 보고 산 것 같은데.
자기 그거 내 거를 위해서 사준 거야?
어.
고마워. 35종이고 레어가 5종류 있다.
음,
근데 뭐가 나올지는 모르는 거지. 두둥두둥. 기분 한번 내봤어요. <laughs> 까보겠습니다. 제가 먼저 깡 해볼게요.
제발. 나와라!
짠! 오, 나나미.
나나미.
피 흘리는 나나미.
다친 나나미.
짠!
스프.
오, 잘생겼다.
오.
오, 레어다.
어? 레오다.
나나미 레어가 나왔네?
오. 그럼, 고정 나간다.
오.
하나, 둘, 셋. 오.
와.
푸가.
오, 멋있는 거다.
<laughs> 하나, 둘, 셋. 오.
오, 유지.
유지.
아파 보이네.
제발. 셋. 아, 초소.
초소.
아, 이거 안 나오면 사고인데.
안 나오면 나 슬퍼. 나, 제발 게토사마.
나와라.
짠!
어, 소우지.
어이, 무서워.
<laughs> 개 무서워.
짠!
이뻐, 이뻐. 저 장면 진짜.
짠! 어?
어? 고조? 레오.
고조 레어다.
오.
허리 아프실 것 같아요.
어. 하나, 둘, 셋. 오, 나왔다.
나왔다.
아, 감사합니다. 아, 내 최애야.
이거.
이걸로 5장 나왔으면 좋겠어. 명예의 전당이야.
하나, 둘, 셋. 오.
오, 메구미.
하나, 둘, 셋. 오.
아, 짠. 오, 아, 짠. 오, 어머, 어머, 어머.
오.
짠. 오, 마키.
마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이거 거꾸로 나와. 마키.
마키.
왼손으로 될까? 하나, 둘, 셋. 유지.
유지. 애가 상심을 했네, 지금.
어.
짠. 아, 와, 나나미가 이쁜 게 많네.
오. 나나미.
짠. 오.
스쿠나.
짠. 오, 드디어 고조.
하나, 둘, 셋.
아, 잘생겼다.
오. 고도 다 뽑았다. 하나, 둘, 셋. 오. 하나, 둘, 셋. 오.
귀엽다. 레어 한 장 더 나왔으면 좋겠다. 짠. 아? 짠. 오, 토게.
오.
짠.
오.
노바라. 이게 내 마지막 카드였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
오, 이쁘네. 마지막.
마지막 과연 쫑 메구미.
아, 메구미. 좋아, 좋아. 명예의 전당 카드입니다. 아, 너무 예뻐.
아, 이쁘다.
이걸 위해 한 박스 산 거긴 해.
그치, 이걸 위해서.
예. 여기 빨리 자랑하고 싶어, 찍어가지고. 여기 일단 자랑하고, 타마 자랑하고, 시즈쿠 자랑하고, 여기가 찐이라고 지금. 클로로. 여기도 너무 예쁘잖아. 이것은 넨도입니다. 예. 아, 이 표정 봐. 이 얼굴 파츠가 더 있었는데 뭔가 사기 좀 아까워서.
아, 이거 벌써 더 따로 팔았어?
넨도 얼굴 파츠를 따로 팔아. 추가 얼굴을.
아,
근데 얘 한 명만 파는 게 아니고 묶어서 팔아.
아, 묶어서?
막 고조, 마키, 노바라 막 이런 식으로 묶어서 6개를 한 번에 팔아.
랜덤이야?
한 박스를 사거나 랜덤이야. 굿스마일 컴퍼니 이거 한국 공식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넨도가 은근히 짭이 많아가지고 조심해야 되더라고.
나도 한번 잘할 뻔했지.
진짜. 내가 이것 때문에 사고 싶었어. 이 배경지 때문에.
배경?
너무 귀엽지 않아?
어? 전력으로 오빠를 수행.
전력으로 오빠를 수행. <laughs> 개웃겨. 까보겠습니다. 안쪽이 이렇게 시뻘겋네. 적혈 조술이라 역시.
오.
한번 까봐서 알지.
맞아.
배경지는 여기 들었다.
맞아. 모르는 사람 진짜 많을 것 같아.
맞아. 몰라서 버리는 사람 진짜 많을 거야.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전력으로 오니짱을 수행해라. 짜잔!
귀엽다.
오, 귀여워.
저 화살이, 적혈조술이 멋있네.
기술 쓰는 그게 있네. 발받침도 이렇게 손 모양이, 적혈조술 쓰는 손 모양이네. 이렇게 연결해주는 파츠들. 발받침 파츠. 이거는 배경지 고정하는 파츠. 그리고 여기 열 때가 제일 조심해야지. 조심해야 됨. 야, 머리 봐.
아, 머리 개 귀여워.
우와.
이쁘다.
됐다 귀여움. 얼굴은 완전 나른한 표정이. 얼굴 파츠. 요거 썩난 거 있고.
매우 썩난 거 있다. 매우 썩난 걸로 해놓을까?
어.
다리는 적혈조술 쓰고 있을 때 다리인가 보다. 바꿔볼까? 나 무서워. 요것도 있고 다리 그리고 빨간 주먹. 이것도 있다.
아,
적혈조술을 쓰려면 좀 더 복잡한 공정이 필요한 듯. 얼굴을 바꿔볼게. 앞머리를 빼줘야 됨. 앞머리를 분리하고 얼굴을 빼주고
오,
몸도 다 이어 붙여줄게요. <laughs> 아, 앞에다 이렇게 세우는 거구나.
오, 멋있다.
이렇게 전력으로 오니짱을 수행하는 초소. 짜라란. 표정이 근데 좀 너무 무서워서 나는 귀여운 걸로 바꿀래. 불주먹으로 만들어야겠어. 어떻게 해서든 유지를 지켜줄 것 같지 않아?
진짜.
누가 내 동생 괴롭혔어.
누구야?
데려와 이런 느낌이야. <laughs> 귀엽다.
음.
이거는 오늘 장 보러 갔다가 한번 <laughs> 사봤는데 엄청 구겨져 있다. 오, 되게 묵직해.
오, 괜찮다, 퀄리티.
오, 귀엽다. 요것도 확정으로 팔고 있어가지고 사봤는데요. 원작기 세근세근 마스코트. 아, 진짜 귀엽다. 아, 이게 누핀 거, 안 친 거.
아,
봐봐, 이렇게. 아, 귀여워, 미친.
귀엽다.
눕힌 거. 아! <laughs> 곰인형을 안고 자네. 귀여워. 아, 이렇게 넣어줘야 된다.
아,
뒤에서. 슬라이드로 넣어줘야 되네. <laughs> 진짜 귀엽다.
귀엽다.
하치도? 얘는 이불이 약간 심플한 이불이고 얘는 취향이 다른가 봐?
양털이 부리네. 응,
한입거리야, 진짜. 한입거리야.
먹으면 안 돼.
이 한입거리들아, 귀엽다. 자는 애기들을 건드리지 마라. 짜잔! 이거 까보자.
귀엽던데, 이거?
드디어 깐다. 이거는 쿠루미 타피누이.
이거는 처음이다.
나는 이렇게 회오옥절 버전으로 구매를 했는데 요게 그 버전도 있잖아.
음, 하얀 포대기?
팬더.
음, 귀여워.
너무 귀엽더라, 그것도. 갖고 싶더라.
고독에 또 나왔으면 좋겠다.
무조건 고조 게토를 노리고 산 거거든?
그치.
이 중에 안 나오면은 더 사야 될 수도 있어.
빨까봐.
알겠습니다. 자, 이렇게 회오옥절 편이라서 고조 게토 쇼코 나나미 하이바라 있습니다. 저는 일단 게토가 최우선이고요. 두근두근.
제발.
아, 제발. 나 한 번에 뽑는다. 하나, 둘, 셋!
오! 아!
아! 아, 노란색이긴 한데.
나나미.
나나미구나. 아, 근데 귀여워.
어, 귀엽다.
그 왜 이렇게, 아니, 입이, 응, 이거네? 응, 이러고 있네?
귀엽다.
푸대기 싸져가지고 개 귀엽다.
꼬랑지도 있네?
미쳤네, 개 귀엽다. 오, 지 혼자 이거 써있는데? 개 귀엽다, 근데.
제발.
둘 중에 하나만. 하나라도. 하나, 둘, 셋! 오! 계속 뽑았다.
아, 다행이다.
노랑노랑이.
귀여워. 이 앞머리 어떨 거야.
고전 어떡해?
고정? 몰라. 내 할 바 아니야. <laughs> 아, 귀여워. 진짜 귀여워. 미쳤어.
귀엽다.
노랭이들만 뽑았다.
그러네. 아니, 근데 V를 별로 안 좋아하잖아.
아, 근데 얘는 귀여워. 얘랑 시미케모는 귀여운 것 같아. 복실복실해. 어떡해? 귀여워.
귀엽네.
히? 요거는 물 건너온 택배인데 그 유명한 세븐넷 아크릴 같이 나왔던 굿즈인가 그러면?
맞아.
오.
느낌이 새롭지 않아?
캔 코스터.
아포세이인데?
어? 그러네? 여기서 뭘 얼마 이상 사면 주던가 그런 거 아니야?
아, 그럴 수도 있겠다.
자세히는 모르지만 어쨌든 예쁘다. 근데 뭔가 개봉하기 아까운데?
개봉하기 좀 아깝다.
요대로 두자. 완전 예쁘다.
되게 싸게 샀어, 그리고.
그리고 심지어 5명 세트야. 마나미, 노바라.
근데 뭔가 옷이 이렇게 이상하냐, 이거는?
이소룡 같은데?
<laughs> 그러니까.
메구미, 유지. 대표로 고조. 이렇게 세워두면 예쁜데?
오, 이쁘다. 여튼 처음 보는 굿즈라서 그냥 바로 샀어.
예쁘다. 요거는 최강 점프 8호로. 산 이유는 사카데이. 와, 근데 예쁘다.
어.
표지 봐. 표지가 완전 컬러풀하구만.
아, 요즘에 또 우리 점프 사는 거에 또 맞들려가지고.
특전이 바로 있는 것 같으니까 빼볼게요.
아, 오.
오, 오. 근데 이거 빼고도 엄청 안에가 묵직하거든?
특전 저기 다 모아져 있나 보다.
아무튼 이거는 일단 이렇게고요. 특전이 중요하기 때문에. 주인공은 특전이지.
오, 마르코. 오, 우와, 렌티큘러네?
오, 개 예쁜데? 오, 나 굉장히 놀랐는데 지금?
어, 그러네.
겁나 예뻐. 근데 세 장 다 주네. 와, 해자다.
어린이 시절이다.
와, 미쳤다.
갑자기 뜻밖의. <laughs>
왜 이렇게 해자임? 아, 마르코 오빠부터.
불사조 마르코.
짜라라. 마르코 오빠입니다.
내 앨범에 넣어야겠다.
오, 이것도 반짝반짝해. 드래곤볼.
응.
베지타 카드. 이러다 매달 사겠어.
매달 사고 있잖아, 실제로. <laughs> 그러니까.
아니, 특전들이 다 너무 내가 원하는 그런 걸로 나와.
아니,
이거 다음 호도 그거였어, 게스파로. 우와, 이거 너무 예쁘다.
와, 짱이다.
이거 심지어 이거 셋 다 인기캐 아니야?
맞아.
저는 아토베를 좋아합니다. 와, 미쳤다. 와, 료마 개귀엽네.
되게 귀엽네.
아토베 역시 뒷배경이 남다른 거 봐, 부잣집이랑. 와, 나 이거 생각도 안 했는데 너무 예쁘네.
그니까.
헉, 이거 못 뜯어, 못 뜯어. 이대로 간직.
그니까.
너무 예쁩니다.
예쁘다.
미쳤다리. 이게 이렇게 솔직히 접혀진 포스터는 별로잖아.
그치?
근데 내가 이 일러를 너무 좋아해.
음,
일러를 너무 좋아하는데 이게 내가 알기로는 한국에서 5권 초판 특전으로 이거 엽서를 줬어. 근데 내가 너무 늦게 입덕을 해가지고 구할 수가 없어서 일러 너무 청량하고 예쁜 거야.
음,
마음에 들어.
예쁘다.
이쪽에는 오더 시절 사카모토랑 이제 오더 애들 이렇게 있고 깨알 효까지.
음, 어,
이쪽에는 이제 상점조 있거든? 너무 예쁨.
색감이 되게 예쁘다.
일러가 너무 예뻐. 마음에 들어. 뒤에는 여기다가 얘가 두는 건가?
아, 뭐 게임하는, 이것도 안에가 뭐 있나 본데?
헉!
아,
와, 특전 좋다 이거. 얘도 설마 중학생은 아니지? 오, 이렇게 해서 싸우는 건가 봐. 아무튼 마음에 듭니다.
마음에 들어.
요거는 점프샵 생일 디오라마랑 캔배지. 주인공은 짜라란 오사라기.
나에게 선물.
감사합니다.
오, 오, 개 이쁘다.
짜라란. 오, 헉, 이쁘다.
또 개멋있다.
사길 잘했다. 2024년 4월 9일. 이게 인기가 많아가지고 바로 털리던데?
응,
지금 사카모토 데이즈 인기가 너무 많아.
맞아. 미리미리 사야 돼.
자, 수주 놓치면 가망이 없는.
맞아. 무조건 풀미.
캔배지도 예쁘다. 아, 신도 캔배지 살걸. 잘 샀구만. 신 디오라마도 있는데 이거는 내가 공구 참여해가지고 샀어.
음,
신은 6월 7일생.
오사라기 진짜 늦게 까긴 했다. 저거 나온 지 얼마 안 돼서 샀는데. <laughs>
그러니까 이거를 지금 신 받고 나서 까네.
그니까.
신도 받은 지 한참 됐어. 아, 근데 신도 캔배지 살 걸 그랬다. 지금 사카모토도 예약을 받고 있거든, 디오라마. 근데 이게 딱 그 가죽 잠바 입은 일러야.
음, 음,
이제 딱 신이랑 세트 같이 두면 예쁠 것 같아.
음.
그리고 내가 지금 나구모 거를 놓쳤는데 지금 만약에 재수주 받으면 바로 참여하려고. 마음에 듭니다.
만족.
우리 게토 어딨니? 게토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아, 예뻐.